5월 상승세의 이유는 법인의 매수세 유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원레저TV입니다. 본격적인 하계 시즌이 시작되는 6월입니다. 오늘은 국내 5월 회원권 시세와 6월 회원권 시세 전망에 대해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5월 회원권 시세는 4월 시세 정체기를 지나 다시 소폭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전국 150여 개 회원제 골프장이 전달 대비 약 2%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가격대로는 초고가대, 중가대 2%대 정도 상승과 고가대 회원권의 1.5%대 상승, 저가대 1%대 상승 비율이 보이고 있습니다. 5월 상승세의 이유는 법인의 매수세 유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법인들은 연초에 임직원 이동 발령 등 이유로 법인 매수 수요가 급증했다 수요가 느그러지지만, 올해는 좀 특이한 게 코로나 여파로 인해 심각한 부킹난으로 부킹 횟수를 채우기 위한 법인의 매수 수요가 5월달까지 유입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지역별로 중부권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부권 시세는 전월 대비 2%에서 많게는 3%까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남서울, 신원, 뉴코리아 등 5월 소폭 조정세였다 다시 시세를 회복하고 있고, 88, 수원, 태광 등 경부라인 골프장 같은 경우 소폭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림 강릉CC는 시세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림 강릉 골프장 같은 경우는 부도났던 강릉CC를 한림건설이 기존 회원들의 보증금을 30%만 인정해주고 회원대우를 10년 동안 해주는 조건으로 골프장을 인수를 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1억에 분양했던 물건이면 3천만 원 정도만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이 회원권이 6천만 원대까지 거래가 되다 최근 명의 변경 시 만기 보증금을 반환한다는 탈회각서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 5년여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차피 만기 반환 조건이기 때문에 자기 보증금 3천만 원에서 시세가 오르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그 이후로 하락세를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개인과 법인의 매가 차이가 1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아무래도 초고가대로 갈수록 개인 수요에 비해 법인 수요가 많아지므로 개인 대 법인 간 가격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제주권 같은 경우는 중고가대인 핑크스, 엘리시안, 오라 등 매물이 부족 현상으로 꾸준한 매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가대인 타미우스 역시 매도 물건이 부족하고 매수 대기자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권 골프장의 경우 예전에는 주중 2인 플레이가 가능한 골프장들이 많았고 실제로 회원들에게도 부킹이 가능했었는데 최근 주중 2인 플레이 혜택을 일방적으로 없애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골프장들은 역대급 호황을 맞이하면서 회원에 대한 권리는 보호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경상권 같은 경우 전체적인 매도 물건이 없는 상황입니다. 전에는 부산 경남 쪽 골프장들의 상승세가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 현재는 대구 경북권 골프장들 역시 상승세가 번지고 있습니다. 지방권 샵에서 물건을 못 구하신 분들이 수도권 거래소까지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부산 경남 쪽 베이사이드, 아시아드, 동부산, 울산, 동래 베네스트 등 매수 대기자만 있고 아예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동부산, 울산, 동래 베네스트 등 여자 회원권이 있는 골프 회원권은 아예 매도가 없고요. 영남권 여자 회원권은 매물이 나왔다 싶으면 어느 정도 선에서 절충하여 구입하시고 장기 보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라권 같은 경우는 현재 회원제 골프장 자체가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많은 정규홀들이 퍼블릭으로 전환한 게 그 이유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규홀 골프장의 희소성으로 회원권 골프장 회원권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요. 승주CC 같은 경우는 매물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불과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8천만 원대 거래했던 물건이 지금은 이미 1억 2천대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수 디오션 리조트 회원권 같은 경우 구입 시 골프장 혜택을 받기 때문에 무기명 회원권 위주로 매수 문의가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6월 회원권 시장은 법인 매수 수요 급증으로 고가대 회원권 위주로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권, 특히 영남권 같은 경우 강한 상승장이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회원권 구입 시 지난 3월, 5월 정도 지난 시세를 확인해 보시고 구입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6월 골프 회원권 시세를 보내드렸고요. 앞으로 골프, 콘도, 피트니스 회원권 정보와 골프장 리뷰에 유익한 정보로 다가서겠습니다. 저희 신원레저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